함께 나누실 말씀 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개역 한글 버전으로 함께 한 절씩 교독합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밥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미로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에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하용조 목사님, 고 하용조 목사님의 영상을 통해서 설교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이런 변화와 함께 또 한 가지 놀라운 변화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그것은 성령이 임하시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능력과 권능과 치유도 일어나고 봉사와 이런 기적도 일어나지만 놀라운 일이 또 하나 일어나는데 그것은 자기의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구제가 시작됩니다. 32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32절 시작. 믿는 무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우리의 인생관이 변하고 세계관이 변하지만 물질관이 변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자기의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닙니다. 이상하게 돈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자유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32절 끝부분에 보면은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러겠습니다. 하나도 없더라. 이 말은 성령이 임하시면 예외 없이 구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선교가 일어나는데 그것은 구제와 동시에 선교가 일어납니다. 구제하며 선교하고 선교하며 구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제는 강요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물이 차면 넘치는 것처럼 이 긍휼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구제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임하면 차고 넘치는 것처럼 저절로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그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는지 안 임했는지를 여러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만은 선교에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 사람이 성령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를 알아볼 수 있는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하나는 그 사람이 구제하는가 하는가 안 하는가. 만약 당신이 구제하고 있다면 누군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나의 필요를 느끼는 사람을 여러분이 도와주고 있다면 그건 이미 성령이 차서 흘러 넘쳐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교회가 진짜 교회인가 가짜 교회인가, 성령이 임한 교회인가 안 한 교회인가는 그 교회가 구제를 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로 결정을 합니다. 선교를 하는가, 그 교회가 정말 구제가 있는가? 왜? 구제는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휴머니즘으로 하는 게 구제가 아닙니다. 인간의 도덕과 윤리와 양심으로 하는 것이, 그것이 교회에서 말하는 구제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진정한 구제는 성령이 충만해서 넘쳐 흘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그 교회의 긍휼이 가득 차게 됩니다. 연약한 사람, 불쌍한 사람, 외로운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깊어집니다. 그리고 쏟아붓기 시작을 합니다. 조건 없이 사랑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32절에 보면은 초대교회에 성령 받은 성도들이 어떤 물질관을 가졌는가를 네 가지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32절을 보십시오. 첫째는 믿는 무리가라는 말이 나옵니다. 물질에 대한 개인적인 태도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누구든지 그런 긍휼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개인이 누구를 잘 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이 임한 이 초대교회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집단적으로 믿는 무리 모두가 공동체적으로 이 구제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개인적으로 관심 가진 사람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헌금을 선교와 구제로 쓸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공동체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믿는 무리가 그 다음에 뭐라고 말했죠? 한 마음, 한 뜻이 돼요. 물질에 대한 마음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한 마음이 되기는 참 어렵습니다. 부부라도 돈 쓰는 게 다릅니다. 남편은 자동차 사기를 원함, 부인은 소파 사기를 원함. 똑같은 돈이지만 서로 필요와 서로 관심이 다르기 때문에 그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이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구나 교회에서는 더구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바로 믿는 무리들이 성령이 임하니까 이 구제 문제나 교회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마음 한뜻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일들이 오늘의 교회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령 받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믿는 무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그 다음 뭐라고 그랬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서로의 필요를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더 특별히 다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가 눈에 띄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두 번째는 자기 물건이 아깝지 않다는 뜻도 됩니다. 아깝지 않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공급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통 경우에 누구든지 자기 물건이 아깝고 자기의 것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 가치관이 다르게 됩니다. 타인의 필요가 자기 소유보다 더 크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깊은 역사입니다. 성령의 초보적인 단계에는 이런 기적과 이사와 방언과 예언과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더 깊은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 그는 자기의 삶을 헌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지 않게 됩니다. 물질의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영의 자유뿐만 아니라 물질의 자유까지도 이 사람은 느끼게 됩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얘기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얘기를 많이 들어줍니다. 자기 얘기를 많이 안 합니다. 타인의 필요에 귀를 엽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성령 받은 분들입니다. 다 사람들이 좋은 옷 입고 멀쩡하게 웃고 있지만 속에서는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것을 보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서 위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사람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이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계곡에 물을 넣으면 일정한 시간에 지났을 때 수평을 이루듯이 그 초대교회 공동체 속에는 영적인 수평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는 가난한 사람도 있고 부유한 사람이 있습니다. 배운 사람이 있고 못 배운 사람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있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있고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다 한 가족처럼 느끼시는 거예요.
우리 온누리교회가 진정으로 성령에 충만한 교회가 됐을 때는 이 교회에 직업도 없고 가난한 어떤 사람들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을 때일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교회에 와서 아, 나는 이 교회에 굉장히 부담을 느낀다. 이 교회에 내가 어쩐지 나는 이 교회에 있을 사람 같지 않다. 다 보니까 너무너무 모든 사람이 다 완벽하고 좋아 보이는데 나만 초라하게 느낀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이 교회는 아직 성령이 충만이 덜 됐는지도 모릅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도 나는 이 교회 교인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교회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세상에서 높은 위치를 가지고 세상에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돈이 많은 사람도 이 교회에 들어와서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의 한 사람이다, 이렇게 겸손히 느낄 수 있을 때 이 교회는 정말 성령이 충만한 교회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백성이요, 한 가정이요, 천국 백성이라고 그렇게 느끼게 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발견하게 된 물건을 통용하며 사람들이 제 물건을 제 것이라고 말하니까 하나도 없는 그런 공동사회, 성령의 공산사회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분명히 내 소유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이후에는 이 모든 소유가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며, 만약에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기쁘게 그것을 내놓는 그런 이상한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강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 시킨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나는 그렇게 스스로 그런 역사들이 여러분 마음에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돈 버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어떻게 번 돈인데, 그 돈이 내가 어떤 희생을 대가를 치르고 번 돈인데, 그런데도 그 돈에 대해서 자유하고 평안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올라간 지위인데, 정말 수많은 사람의 경쟁을 뚫고 내가 올라간 그 자리인데 쉽게 포기할 마음도 생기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물질관의 변화입니다. 소유가 아니라 이것은 관리이며 독점이 아니라 나눔이라는 그 원리를 체득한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과 내게 그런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가 성령이 임하면 은혜를 받게 되고, 그러면 구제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 구제를 어떻게 교회가 해야 되는가, 세 가지 여기 말씀이 나옵니다. 첫째는 어떻게 구제를 할 수 있는가? 구제를 강조하면 구제가 없습니다. 선교를 강조하면 선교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를 해야 하는 부담만 갖습니다. 구제를 해야 된다는 부담만 갖습니다. 어떻게 교회가 구제가 일어나는가? 은혜 받아야 됩니다.
은혜는 어떻게 받습니까? 은혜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큰 은혜를 받게 됐고 은혜를 받으니 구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를 얘기해야 합니다. 예수의 부활을 말해야 합니다. 구원을 말해야 합니다. 거듭남을 말해야 합니다. 사회 참여나 구제는 말하면 그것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할 때 사회 참여 구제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얘기하면 사회 참여가 됩니다. 부활을 얘기하면 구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소젖을 억지로 짜면 안 됩니다. 그냥 소젖을 억지로 짜면 젖만 아파요. 젖을 많이 나오게 하는 방법은 잘 먹이는 것입니다. 풀을 먹이고 사료를 잘 먹이면 소에서 젖이 넘쳐 흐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교인들이 꼴을 잘 먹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충만해야 합니다. 기쁨이 넘쳐야 합니다. 감격이 넘쳐야 합니다. 구원의 그 노래가 있어야 합니다. 이때 은혜가 넘치면 구제가 자연스럽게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물질적 문제의 근본 해결은 영적인 문제에 있다. 영적인 문제를 푸는 데 있다. 혹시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습니까? 물질을 쫓아다니면 해답이 없습니다. 빨리 새벽 기도를 나오십시오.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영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여러분의 육적인 문제들이 다 해결받는 것입니다. 그 문제의 원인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이죠. 둘째는 이 33절과 35절을 가만 보십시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입어 그 중에 뭐라고 그랬죠? 핍절한 사람이 없어졌어요. 어떻게 없어졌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밭과 집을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것을 발견합니다. 이런 사실을. 응답은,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이 필요합니다. 어떤 선교 사업을 하기 위하여, 어떤 구제를 하기 위하여 교회가 돈이 필요합니다. 철야하고 금식하고 밤새도록 기도했더니 눈 뜨고 떠봤더니 돈이 뚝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오지 않습니다.
기도했더니 갑자기 하나님이 부자를 보내주셔서 돈을 헌금하게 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 거 기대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우리를 도와줄 것이라 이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기도의 응답은 누군가가 아니라 내가 합니다. 내가. 성령이 임하면 내 마음을 열게 하시고 내 통장을 열게 하시고 내 주머니를 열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적 방법이었습니다. 어떤 제3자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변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통장이 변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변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해답은 제3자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서 이런 필요를 서로 채워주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이 말씀에서 발견하는 것은 밭과 집을 다 팔아서 어디다 갖다 놨습니까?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 사람들이 집을 팔아서 자기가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놔두어서 그들로 하여금 가난한 자를 돌보도록 하는 방법이 사도행전적 헌금 방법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방법입니다. 교회 공동체에게 맡겨서 교회로 하여금 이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교회에 막중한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는 이 하나님의 헌금들을 잘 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잘 쓰는 책임이 교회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일반 헌금이나 십일조 헌금이나 감사 헌금은 다 헌금함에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내가 어떤 분을 돕고 싶은다는 마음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특별히 그 돈에다가 헌금 봉투에다가 이런 목적으로 써주십시오라고 써서 그 목적을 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시험받을 일이 많이 생깁니다. 헌금 받는 사람이 여러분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처음에는 잘 시작했으나 나중에는 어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초대교회는 그 돈을 사도들 앞에 갖다 놓고 사도들로 하여금 공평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교회 이름으로 이 구제를 하게 한 것입니다. 이 성령과 구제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구체적으로 사도행전에 나타난 가장 인격적인 한 사람을 모델로 예를 여기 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구브로에서 난 사람인데 아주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아마 구브로에 땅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은퇴하고 만년에 좀 쓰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 당시는 부동산 투기 없었기 때문에 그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땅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성령을 체험하고 기도하다가 그 땅을 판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주기 위하여, 나눠주기 위하여 그 땅을 팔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유한 사람으로서, 특별히 바나바라는 이름은 권위자, 위로하는 자라는 뜻인데, 사도행전에 나타난 인물 중에서 참 바나바가 뛰어난 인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사역에 뛰어난 사람입니다. 인격에 뛰어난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사도 바울의 그늘 밑에 있었습니다. 마치 여호수아 그늘 밑에 갈렙이 있었던 것처럼, 그러나 갈렙이 위대한 인격의 소유자였던 것처럼 이 바나바는 위대한 인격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런 사역을 많이 한 사람은 아닙니다. 이렇게 위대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 그리고 가정적으로 부유했던 그 사람이 자기가 그 물건을 자기가 쓰지 않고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았다. 그의 겸손을 여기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에 나타난 성령과 구제의 관계의 전부입니다. 나는 오늘 교회 이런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 성도 안에 이런 풍성한 사건들이, 축복의 사건들이, 기쁨과 축제들이 여러분 삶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받는 데서 얻는 즐거움보다는 주는 데서 얻는 기쁨이 더 큰 것입니다. 나누어 주십시오. 가지고 있는 것을 조그만 것이라도, 냉수 한 잔이시라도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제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초대교인들처럼 그런 성도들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바나바와 같은 교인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세계관과 가치관을 땅에 있는 세계관이나 가치관이 아닌 하늘에 있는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우리의 세계관이 바뀌는 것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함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에게는 성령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늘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복된 삶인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땅의 것에 익숙하고 또 땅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 땅의 것이 옳은 것으로 여기고 사는 그런 육적인 죄된 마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세계관이, 우리 안에 있는 가치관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으로 바뀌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치롭게 여기는 것을 우리도 가치롭게 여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이 세상을 향한 그 눈이 우리의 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준이 또는 우리가 가치롭게 여기는 일을 향한 힘쓴 헌신과 달려감이 오직 땅의 기준이나 땅의 방법이 아닌 하늘의 방법으로, 하늘의 기준으로, 하늘의 가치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임하셔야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성령이여 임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일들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늘의 일들을 가치롭게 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기꺼이 감당하는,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내가 축복을 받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닮아서 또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배운 것을 남에게 주고 또 번 것을 나누어주는 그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소유하는 것에 우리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나눔에 우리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내가 누리는 것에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 관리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펼쳐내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축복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이 받은 축복을 흘려보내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